사무엘상 십오 장 일 절 사울이 아말렉을 치다. 십오 장 일 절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을 부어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으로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십오 장 이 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십오 장 삼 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하니. 십오 장 사 절 사울이 백성을 소집하고 그들을 들라임에서 세어보니 보병이 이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만 명이라. 십오 장 오 절 사울이 아말렉 성에 이르러 골짜기에 복병시키니라. 십오 장 육 절 사울이 겐 사람에게 이르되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가라. 그들과 함께 너희를 멸할까 될까 하노라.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그들을 선대하였느니라. 이에 겐 사람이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니라. 십오 장 칠 절 사울이 하윌라에서부터 애굽 앞 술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십오 장 팔 절 아말렉 사람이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십오 장 구 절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없고 하자는 것은 진멸하니라. 여호와께서 사울을 버리시다. 십오 장 십 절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십오 장 십일 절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십오 장 십이 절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십오 장 십삼 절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하니. 십오 장 십사 절 사무엘이 이르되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이까 하니라. 십오 장 십오 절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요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십오 장 십육 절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가만히 계시옵소서. 간밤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신 것을 왕에게 말하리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말씀하소서. 십오 장 십칠 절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십오 장 십팔 절 또 여호와께서 왕을, 왕을 길로 보내시며 이르시기를 가서 죄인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십오 장 십구 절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십오 장 이십 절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으나. 십오 장 이십일 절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십오 장 이십이 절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십오 장 이십삼 절 이는 거역하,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자와 같고 완고하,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 절하는 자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십오 장 이십사 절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십오 장 이십오 절 청하오니 지금 내 죄를 사하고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나로 하여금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니. 십오 장 이십육 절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음이니이다 하고. 십오 장 이십칠 절 사무엘이 가려고 돌아왔을 때에 사울이 그의 겉옷, 겉옷자락을 붙잡음에 찢어진지라. 십오 장 이십팔 절 사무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나라를 왕에게서 떼어 왕보다 나은 왕의 이웃에게 주셨나이다. 십오 장 이십구 절 이스라엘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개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변개하지 않으심이니이다 하니. 십오 장 삼십 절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더라. 십오 장 삼십일 절 이에 사무엘이 돌이켜 사울을 따라가매 사울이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사무엘이 아각을 처형하다. 십오 장 삼십이 절 사무엘이 이르되 너희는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내게로 끌어오라 하였더니 아각이 즐거이 오며 이르되 진실로 사망의 괴로움이 지났도다 하니라. 십오 장 삼십삼 절 사무엘이 이르되 내 칼이 여인, 여인들에게 자식이 없게 한 것 같이 여인 중 내 음, 내 어미에게 자식이 없으리라 하고 그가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서 아각을 찢어 쪼개니라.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붓다. 십오 장 삼십사 절 이에 사무엘은 라마로 가고 사울은 사울 기브아 자기의 집으로 올라가니라. 십오 장 삼십오 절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을 다시 가서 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사울을 위하여 슬퍼함이었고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네, 이상 예, 사무엘상 십오 장 내용이었고 예, 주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오 장 십 절에서 십육 절 죄의 결과. 우리 한 사람이 잘못하면 그 잘못의 피해가 나에게만 미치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까지 미친다. 일. 사울의 죄가 하나님께 미친 영향. 하나님은 세상과 사람을 만드시고 좋아하셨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세상을 다스릴 권세를 주시고 그를 통해서 기쁨을 얻기 원하셨다. 그처럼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셨으나 그는 불순종으로 그 기회를 버렸고 하나님께 큰 상처를 드렸다.
이. 사울의 죄가 사무엘에게 미친 영향. 죄를 지은 사울이 편안히 침상에 누워 잠잘 때 그의 종말에 대해 알고 있는 사무엘은 깊이 근심 가운데서 온밤을 새워 부르짖었다. 사울의 범죄는 깨어있는 하나님의 사람에게 마치 겟세마네에서 온 인류의 죄를 위해 땀이 피로 변하듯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처럼 큰 아픔과 고통을 겪게 하였다. 삼. 사울의 죄가 자신에게 미친 영향. 욕심에 이끌려 자신의 의지를 사탄에게 내어준 사울은 점점 더 죄의 노예가 되어갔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아말렉의 모든 것을 진멸하지 않은 것에 대해 책망했을 때 그는 회개하지 않고 변명함으로써 그의 영혼이 마귀의 날카로운 화살의 표적이 되게 허락하였다. 회개 대신에 변명하여 덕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다. 죄의 결과는 무섭고 냉정하여 한번 봐줄 수 있는 상황을 결코 주지 않는다. 십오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 악인의 종말. 성경이 우리에게 거듭 거듭 반복하여 교훈을 주는 것은 악인에게는 미래도 없고 소망도 없다는 사실이다. 일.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을 보지 아니함. 하나님께 대한 사울의 고의적 불순종으로 인하여 사무엘은 죽는 날까지 그를 찾아가 만나지 아니했다. 파수꾼이 잠잠치 말아야 할 잠, 파수꾼이 잠잠치 말아야 성읍이 안전을 도모하듯이 주의, 주의 종이 주의 법을 일깨워 줘야 하나님 앞에서 왕도가 바로 바로 서게 되는 법인데 사울은 범죄로 말미암아 사무엘로부터 소외되었다. 이 사무엘이 사울을 위해 슬퍼함. 사울의 불순종에 대한 사무엘의, 사무엘의 슬픔은 사울 자신을 위한 슬픔이라기보다는 이스라엘을 위한 슬픔이요 더 나아가 하나님을 향한 슬픔이었다. 그는 엘리의 집에 임한 재앙을 목도했으므로 불순종이 얼마나 두려운 것인가를 잘 알고 있었으며 이스라엘의 미래를 염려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삼. 주께서 사울로 왕 삼으신 것을 후회하심. 사울의 범죄는 사무엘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슬프게 했다. 누구든지 주를 배반하고 패역한 길로 다름질하면 그분을 슬프시게 하는 것임을 알고 우리 성도들은 주의 뜻을 따라 기쁘시게 하는 자들이 되도록 힘쓰자. 그럴듯한 처음보다 조금이라도 나아지는 미래를 만들어보자. 도덕과 양심수, 종교화로 시작된 인생일지라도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 악인이 되면 패망뿐이다.
다시요. 네. 도덕과 양심수 종교가로 시작된 인생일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 악인이 되면 패망뿐이다. 네, 이상 예, 사무엘상 예, 어, 십이 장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아멘.